이재권 재판장님하고 송미경 판사님 그리고 예, 예.
예, 예. 그게 주심이더라고요. 예.
이게 잘 걸렸어요.
예.
그리고 한 분은 이제 박주영 판사님인데 이재권, 송미경 이, 이 판사님은 지난 이월 달에 인사이동이 안 됐습니다.
예.
이제 한 분은 바뀌었는데 근데 어쨌든 이제 주심하고 재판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
예, 예.
그런데 이 두 분은 지난 이월 십구일 날 언론 보도된 그 박정희 씨의 사건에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 사형당했잖아요.
예. 예, 예.
그 가족들이 고문에 의해서 허위 진술을 했고 했다는 이유로 재심을 청구를 했는데 이 재판부가 재심을 받아줬어요. 지난 이월 십구일 날.
네.
그때 보수 진영에서는 난리가 났죠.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한 놈은 무슨 재심이냐. 저 판사 저거 빨갱이다. 엄청나게 보수 진영에서는 극렬하게 거기에 대해서 비난을 했는데.
이런 큰 선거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절대 방심하면 안 된다는 게 저의 평상시 지론이었는데 반성합니다.